2월 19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맨체스터 시티 아카데미 출신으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0골을 기록했고 4천만 파운드로 평가받는 22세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리암 델랍 영입을 검토하고 있으며 첼시 또한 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7골을 기록 중인 뉴캐슬의 1억 파운드 이상으로 평가받는 25세 스웨덴 공격수 알렉산데르 이사크 영입을 위해 25세 우루과이 공격수 다르윈 누네스와 현금이 포함된 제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뉴캐슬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하더라도 그들의 최고 선수들이 떠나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스널과 첼시는 알렉산데르 이사크의 대안으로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의 22세 프랑스 스트라이커 위고 에키티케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여름에 활발한 이적 시장 활동을 준비하고 있으며 바르셀로나의 27세 네덜란드 미드필더 프렝키 더 용이 영입 대상 선수 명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머스 팬들에게 유럽 대항전 진출을 꿈꾸게 한 안도니 이라올라 감독은 2023년 6월부터 팀을 이끌고 있지만 부진한 성적으로 압박을 받고 있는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토트넘이 경질할 경우 최우선 후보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22세 아르헨티나 미드필더 막시모 페로네는 아스널과 첼시의 미드필더로 뛰었던 세스크 파브레가스가 감독을 맡고 있는 이탈리아 코모와의 임대 계약을 완전 이적으로 바꾸길 원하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은 계약이 2년 남은 27세 일본 공격수 미토마 카오루를 마지못해 올 여름에 약 6,600만 파운드에 매각할 수도 있으며 첼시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AC 밀란의 26세 네덜란드 미드필더 티자니 라인더르스는 이탈리아 클럽과 2030년까지 새로운 계약을 맺을 예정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